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인TV 라인강을 따라서의 여흥현입니다. 오늘은 육일삼 지방선거의 분위기를 전해 올릴까 합니다. 민주당 압승론이냐 한국당 괴멸론과 복원론 혼재 속에서 치루어지는 새로운 선거구도에 많은 촉각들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육일삼 지방선거는 지난해 촛불 집회의 영향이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성공시킨 유권자들의 정치의식 변화가 지방선거에서도 적극적으로 투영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방선거의 꽃 서울시장 선거는 박원순 현 시장의 독주 속에 이 등 보수 싸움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선희 특파원이 전하는 서울 유권자들의 생생한 목소리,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선희 특파원 나와주십시오.
영영과 함께하는 라인TV 라인강을 따라서. 안녕하세요. 자카르타 특파원 오선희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에 나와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 지방선거에 굉장히 열띤 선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시민 한 분을 모셔서 인터뷰를 하게 해보겠습니다.
후보들 간에 싸우지 않고 현장에서 시민들과 소통하며 현실적인 정책을 공약하고 있는 요즘 선거 문화가 한참 유행 중인데요. 시민들은 비전과 약속을 듣고 싶어서 현장에 후보들을 만나러 오거든요. 그런데 후보들 간에 서로 대립하고 싸우고 있으면 굉장히 희망이 사라지고 기운이 빠지거든요. 요즘 같은 이런 선거 문화가 전국적이나 또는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선거철이 다가왔어요. 선거란 우리의 지식, 우리의 자유, 희망, 꿈 모든 게 결렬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좋은 선택하는 사람을 뽑아야만이 우리나라가 행복하고 사랑할 수 있고 서로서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